와인뉴스 그럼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포도밭의 서리, 서리 위험이 가장 높은 와인 산지, 사월 이십이일 기사입니다. 이게 왜 나왔냐면은 이번 주가 프랑스가 굉장히 추웠습니다. 지금 사월 말인데 저희가 아침에 운동 갈 때 패딩을 입고 나갑니다. 그 정도로 춥거든요. 이번 주 초에 나왔던 뉴스인데 요즘 서리 피해가 좀 걱정이 된다. 좀 예보까지도 같이 해주는 그런 기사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좀 감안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매년 이맘때 자주 그렇듯 서리는 모든 농작물을 위협하며 포도나무 또한 위험을 피해갈 수 없습니다. 포도나무만 서리 위험이 있는 게 아니에요. 다른 농작물도 마찬가지죠. 한국도 뭐 기후변화 이런 것 때문에 농작물에 피해를 주고 생산량에 이제 문제를 주니까 가격이 오르고 막 이런 거거든요. 서리가 왜 와인 이 빈티지에 영향을 주냐면은 사실은 퀄리티보다도 생산량입니다. 생산량. 서리로 애초에 그 싹이 죽어버리잖아요. 아예 생산을 못하는 거야, 그 해는. 그러면 생산량 자체가 줄어들 수 있는 거죠. 전문 기상학자가 현재 상태와 향후 예측을 할 것입니다. 최근 상태가 어떤지, 앞으로는 어떻게 될 건지 그거를 좀 말씀을 드릴 겁니다. 포도밭 사이에 있는 횃불들은 시각적으로는 아름답지만 하룻밤 사이에 모든 걸 잃을 수 있는 winemaker 입장에서는 큰 걱정거리입니다. 포도밭 대부분의 새싹들이 돋아나기 시작했지만 서리로 인해 그 어느 때보다 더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. 겨울이 점점 온화해지고 있어서 새싹과 잎이 점점 더 빠른 시기에 싹트고 있기 때문에 더 취약해지고 위험에 더 쉽게 노출되고 있습니다. 무슨 얘기냐면 옛날에는 겨울이 추웠어요. 겨울이 추우면 어떻게 되냐? 포도나무가 잠을 잔단 말이야. 활동을 안 해. 계속 쉬어. 그러다가 날씨가 따뜻해지면 아 이제 슬슬 일어나 볼까? 싹 좀 튀어볼까? 한단 말이에요. 근데 요즘에는 너무 이 지구 온난화 이런 것 때문에 겨울이 너무 따뜻해져 버린 거예요. 그래가지고 싹이 어 봄인가? 하고 겨울에 좀 일찍 이게 싹이 튼단 말이야. 근데 문제는 그게 싹 트고 나서 계속 따뜻해지면 상관이 없는데 이상기후로 따뜻해졌다가 갑자기 원래처럼 추워져 버리면은 얘가 텄다가 아작나는 거야. 그냥 지금 문제가 이제 겨울이 점점 온화해지는 것 때문에 너무 빨리 싹 트는 게 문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샤블리 winemaker인 제레미 베노는 이번 겨울 특히 이, 삼월에 이렇게 더웠던 적이 없었습니다. 어, 이, 삼월이 생각보다 이번 겨울은 진짜 안 추웠고요. 오히려 지금 사월이 추워 우리가. 그지? 식물들이 너무 일찍 자라기 시작했습니다. 미래에 대한 메이커들의 가장 큰 걱정은 매년 반복적인 서리보다 작물의 조기 생육에 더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. 이번 주는 전국적으로 다시 힘든 주간이 될 전망입니다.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샤블리 같은 데들은 매년마다 서리가 있었어요. 그리고 샹파뉴 같은 데들도 추운 지역이다 보니까 서리 이거는 원래 있어 왔어. 대비를 항상 좀 어느 정도는 하고 있어요. 어느 정도는. 근데 문제는 뭐냐? 싹 빨리 튼다 그랬잖아요. 겨울이 따뜻해져가지고. 그게 더 큰 문제라는 거예요. 자기가 생각하는 예상 싹 틔우는 시간이 있고, 아, 그 다음에 요 정도 서리가 오니까 대비를 하고 뭔가 이렇게, 이렇게 계획이 있는데, 이게 어느 순간 몇 년 전부터 이게 좀 틀어지기 시작하면서 너무 빨리 싹이 터버리니까 서리가 뭐 언제 오는지도 예측도 안 되고 이게 지금 약간 무너져 버린 거예요. 계획 자체가. 그러다 보니까 메이커들이 점점 더 새로운 그런 위험 상황에 노출이 되다 보니까 약간 우왕좌왕하고 있다 얘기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사진을 또 갖고 왔죠.
진짜 왜 멋있는 거죠? 이러면 안 되는데.
이 샤블리입니다. 샤블리. 샤블리는 거의 매년마다 이걸 합니다. 그래서 중간중간 이 횃불을 놔둬가지고 이때 되면은 이 메이커들이 정말 힘들어요. 밤에 가가지고 다 불 붙여야 되거든. 밤에 잠을 못 자요. 멋있긴 하죠, 근데.
그로함님이 그러면 이십사 빈티지도 힘든 빈티지가 될까요? 근데 그거는 몰라요. 왜냐면 뭐 여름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. 지금 현재 봄에는 조금 위험한 해가 될 수는 있는데 아직은 그래도 괜찮다는 추세예요. 어제부터 기온이 조금 올라가기 시작했거든요. 뭐 나쁘지는 않다. 요거는 여기 전문가가 앞으로 예보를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조심해라 이렇게 알려주는 건데, Sud-Ouest, 프랑스 남서쪽, 그래서 보르도 남쪽입니다. 그 다음에 루아르 지역, 이 지역들은 지난 일요일에서 월요일로 넘어갈 때 이미 날씨가 좋지 않았고 온도가 영하 삼 도까지 내려갔습니다. 지금 사월 말인데 영하 삼 도, 화요일까지 비슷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그러니까 계속 이번 주에 좀 추웠다는 얘기죠. 부르고뉴, 샹파뉴, 알자스 제일 중요한 지역. 프랑스 동부 지역인 이 지역들은 조심해야 합니다. 월요일에서 화요일로 넘어가는 밤이 이번 주 중 가장 추울 예정입니다. 제가 어떻게 좀 알게 된 도멘에서 일하고 계신 한국분이 있어요. 근데 그 한국분이 인스타를 올리셨는데 월요일에서 화요일 이때 넘어갈 때 난리가 났습니다. 부르고뉴가 불 지피고 정말 힘들었다고 올리셨더라고요. 새벽까지 잠도 못 자고 고생 고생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프로방스. 프로방스는 사실 제일 프랑스 남쪽 완전 휴양지잖아요.
따뜻한
휴양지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서리 피해 같은 거는 진짜 없을 것 같잖아요. 프로방스는 보통 서리 피해 확률이 적은 지역 중 하나이지만 올해는 조심해야 합니다. 특히 바다에 인접한 지역보다 바람이 적게 부는 내륙 지역이 위험합니다. 바다 근처는 해풍이 불기 때문에 서리가 내려도 그걸 다 바닷바람이 좀 이렇게 날려주니까 어느 정도 괜찮아요.
해양.
근데 프로방스에 좀 내륙에 있는 곳들은 서리 위험이 이제 있다는 얘기죠. 저희가 프랑스와요 닷컴에서 저희 첫 번째 와인이었죠. 도멘 히숑, 그 드신 분들 많이 있었을 텐데 히숑이 또 인스타를 올렸는데 서리가 왔어. 자기네들 피해를 조금 봤다. 근데 그 히숑이 있는 데가 딱 프로방스 내륙 지역이에요. 산 밑에거든. 이번 주에 좀 서리 피해가 좀 있, 있었던 것 같아요. 앞으로는 어떻게, 어떻게 되느냐, 향후 전망은 금요일부터 전반적인 기온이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주말 동안에 큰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기대만큼 봄 기온이 상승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므로 서리 위험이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겠습니다. 오늘도 뭐 주말인데 최고 기온이 십오, 십육 도예요. 북극에서 불어오는 바람 때문에 평년보다 서늘한 기온이 계속 유지될 수 있습니다. 한국도 보면은 어렸을 때 배웠잖아요. 한국 지리 시간에 시베리아 기단, 그게 내려오면은 엄청 춥고 밑에서 뭐 북태평양 뭐 올라오면은 덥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프랑스도 마찬가지입니다. 유럽은 저 위에 있는 북극 쪽에서 내려오는 그 찬 기운이 내려오면 엄청 춥고요. 밑에서 사하라 사막 쪽에서 올라오는 기운이 세면은 엄청 덥거든요. 지금 현재는 북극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너무 세다는 거예요. 정확한 원인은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 사월 말에 이 기온은 말이 안 된다. 오월 초에도 서리가 올 위험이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암울하고 재앙 같았던 이천이십일 년처럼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. 당시 몇몇 지역은 영하 구 도까지 기록하였으며 그 결과 생산량이 크게 감소하였습니다. 올해는 그 정도까지 온도가 떨어지지는 않을 것이기 때문에 피해량은 많지 않을 것입니다. 어떻게 보면 다행이죠. 전문가가 예측을 하는 거니까 오월까지도 기온이 막 엄청 다이나믹하게 올라가진 않을 거니까 조심해라 이 얘기를 하는 거고요. 이천이십일 년은 몇몇 지역이 사월 말에 오월 초에 영하 구 도까지 내려갔다는 얘기예요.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지. 엄청 재앙 같았겠죠. 어느 정도냐면요. 참고로 이천이십일 년에 쥐라 같은 경우는 쥐라가 이제 완전 산맥에 있잖아요. 원래 추운 곳이에요. 프랑스에서 제일 추운 곳이에요. 생산량의 거의 한 칠십, 팔십 퍼센트를 잃었어요.
저희가 또 소개했던 쥐라 와인, 장스 프랑스 에슬러 이천이십일 년 빈티지 샤르도네 없습니다.
에슬러 있죠. 에슬러 내추럴 와인 없음. 저희가 그때 했던 게 이천이십 빈티지였거든요. 근데 이천이십일 빈티지는 못 받고 올해는 아마 이천이십이 빈티지를 받을 것 같아요.
그리고 뭐 꼭 쥐라 아니더라도 이천이십일 년 같은 경우에는 워낙 좀 서늘한 해였고 서리 피해가 특히 심했어요. 부르고뉴 같은 데들도 손해를 많이 봐가지고 이 가격 상승에 한몫을 했죠. 어떻게 보면 이 이천이십일 빈티지 때문에. 다행인 거는 그때만큼은 아니다 올해는. 네, 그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이번 주 수요일 아침이었고 이게 목요일 아침이에요. 영하 십 도 뭡니까? <laughs> 영하 십 도.
어딥니까 저기는?
영하 십이 도, 영하 십육 도 뭡니까?
저기는.
여기 알프스. 사부아흐, 어, 석환이 괜찮나? 이게 지금 사월 말 이번 주 날씨였어요. 이번 주 날씨. 서리 왔을 때 그 생산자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 대응 방법이 여러 개가 있거든요. 몇 개를 좀 보여드리려고 제가 사진을 가지고 왔습니다. 설명드리려고. 지금 여기 뒤에 보이세요? 여기 물 이렇게 촥 뿜어져 나오는 거? 스프링클러 같은 거를 달아가지고 포도밭 전체에다가 물을 뿌리는 거예요. 물을. 안 그래도 서리 때문에 어, 추워 죽겠는데 물을 뿌린다고요?
추워 죽겠는데.
그러면 다 죽는 거 아니에요? 이렇게 물을 뿌리잖아요. 그럼 여기가 이제 얼어요. 얼면 어떻게 되느냐? 얼음 방패 같은 효과가 딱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잎이나 싹들 있잖아요. 그게 이제 딱 얼면은 영 도에서 딱 유지가 된대요. 영 도짜리 얼음 방패를 딱 씌우는 거예요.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더라도 영 도 근처에서 딱 보호가 되는 거예요. 또 나중에 또 해가 올라오면은 바로 슥 녹으면서 살아있고 하는 거라고 합니다. 자, 요거는 팬이 있어요. 팬 이렇게. 그래서 여기에 휘잉휘잉 돌아갑니다. 이렇게 바람을 일으켜가지고 공기를 순환시켜주는 거예요. 따뜻한 공기가 위로 올라가잖아요. 계속 돌려가지고 차가운 공기를 위로 올리고 따뜻한 공기를 밑으로 내려줄 수 있게끔 막 돌립니다. 그게 첫 번째 효과고, 두 번째 효과는 저 팬을 돌리면은 좀 날려줄 수가 있으니까 어 그런 걸 날려줘서 이게 안 얼게끔 효과도 있고요.
물방울 같은 걸 건조하게.
그렇죠. 요거 이제 아까 그 샤블리 보여드렸던 횃불, 네, 그렇게 놔두는 거고요. 요게 온도를 한 이 도에서 삼 도 높여준대요. 이렇게 하면은. 요게 이제 또 다이나믹하죠.
아, 럭셔리, 럭셔리.
네, 헬리콥터, 이제 럭셔리 우리 샤또들만 할 수 있는 헬리콥터가 한번 싹 지나가고 나면은 물방울 다 날아갑니다. 요거를 사용하는 곳이 대표적인 곳이 페트리스, 페트리스 정도 되면은 된다고 합니다. 저희가 그때 샤또 라플레어를 방문한 적이 있는데 봄에 방문해가지고 삼월인가 어, 되게 추웠어요.
음, 추웠어, 추웠어.
그래서 이제 막 서리 얘기를 이제 막 사람들이 했는데 어떻게 하냐 그랬더니 어 자기네들은 괜찮아. 그래서 왜? 그랬더니 샤또 라플레어 바로 맞은편이 페트리스거든요. 페트리스가 헬기를 띄운대요. 근데 헬기가 어떻게 바람을 싹 지나가는데 페트리스 밭만 탁 날릴 수는 없, 없을 거 아니야. 앞에 있는 라플레어 밭도 같이 이렇게 쓱 한대요. 그리고 라플레어는 되게 작아요. 이게 밭이 약간 어부지리 효과를 얻고 있다고 합니다. 아무튼 정리를 해보자면은 원래 서리 피해라는 거는 매년마다 있어 왔어요. 근데 사실은 그 정도가 중요하고 메이커들이 대응을 할 수 있느냐가 중요한 거거든요. 왜냐면 매년마다 있어 왔으니까 자기네들은 항상 대응을 해왔어. 근데 어느 순간부터는 꼬아서 오는 거예요.
음,
기철 변형이 오는 거야. 그러니까는 이게 생산자들도 약간 당황하면서 대응이 안 되다 보니까 생산량을 뭐 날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고, 근데 문제는 앞으로 더 심해질 거라는 거. 이게 맨날 얘기하는 게 뭐 기후변화 때문에 우리가 이제 포도를 비롯해서 농작물들의 피해가 많아지고 결국 그 피해는 다 우리한테 돌아올 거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, 뭐 이런 기사를 보면서 저희는 와인을 마시고 와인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기후변화는 우리가 또 계속 좀 경각심을 갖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.
변수가 많이 생긴다.
결국에는 그래도 올해 피해량이 이천이십일 년 같은 그 정도는 아니라고 하니까 뭐 다행인 것 같고, 앞으로 또 좀 계속 지켜보고 또 후속 기사가 있으면 제가 또 나중에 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와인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.